1. 무기는 나라의 지형을 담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페루가 한국의 전차, 즉 K-2 흑표 전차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 심도 있게 탐구해보려 합니다. 모든 무기는 그 나라의 지형과 기후, 그리고 군사적 요구를 반영합니다. 사막에서 강한 무기, 평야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는 무기, 그리고 험준한 산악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무기까지 다양합니다. 좁고 가파른 산악도로, 낡은 교량의 모습. 오늘 제가 살펴볼 나라는 페루입니다. 이 나라는 북쪽의 에콰도르부터 남쪽의 칠레에 이르기까지 거대한 안데스 산맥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산맥의 복잡하고 험준한 지형은 군사작전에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다룰 질문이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과연 어떤 전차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러한 질문을 마음에 담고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2. 페루의 현실, 전차가 다닐 수 없는 땅. 페루는 결코 단순한 나라가 아닙니다. 이곳은 고도가 3000에서 4000m에 이르는 산악지형을 가지고 있어 군사작전 시 다양한 도전 과제가 존재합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급경사와 허리 꺾인 도로는 전차같이 무거운 장비의 기동을 어렵게 합니다. 낡고 허술한 교량들은 중량을 견디기 힘들어 더욱 많은 제약을 가합니다. 영상 전환. 오래된 전차와 험한 산악길의 교차 편집. 이러한 환경 속에서 많은 나라의 전차는 바닥이 드러나는 고통을 겪게 됩니다. 엔진은 600마력 이상의 출력을 요구하며 브레이크는 자주 과열되어 기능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무거운 차체는 횡풍의 영향을 심하게 받아 운전이 불안정해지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이런 특수한 군사적 환경을 고려할 때 페루는 전차 교체를 오랫동안 미뤄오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환경이 오늘의 주제를 더욱 흥미롭게 만듭니다. 3. 선택의 순간, 왜 한국의 K-2였는가? 다양한 전차의 후보군 등장. 그렇다면 페루는 대체 어떤 전차를 선택했을까요? 많은 후보국의 전차 중에서 그들이 최종적으로 결정한 선택은 바로 K-2 흑표 전차였습니다. 이 전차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K-2는 산에서 싸우기 위해 특별히 설계된 전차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지형은 국토의 대부분이 산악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차는 단순히 평지에서 주행하는 것이 아니라 능선과 계곡에서도 기동해야 합니다. 전투 중 이와 같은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한국은 전차를 다르게 설계하고 발전시켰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K-2는 매우 적합한 선택이 되었고, 이렇기 때문에 페루의 군 관계자들은 한국의 기술력에 더욱 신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4. 기술이 아니라 현실이 만든 무기. K-2는 기술적으로 뛰어난 무기일 뿐만 아니라 실제 작전에서의 활용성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 이 전차는 가파른 경사를 오르내릴 수 있고 높은 고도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단순히 파괴력을 가진 전차가 아니라 실제로 기동할 수 있는 전차라는 점이 이 전차의 핵심입니다. K-2 전차의 실제 작전 장면. 이런 점에서 K-2는 현실 속에서 진정한 가치가 입증된 전쟁 도구입니다. 한국 방산의 성공은 기술력에만 기반한 것이 아니라 각국의 실제 환경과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고 이를 전차 설계에 반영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는 다른 경쟁국들과 비교할 때 한국 방산의 독특한 장점입니다. 5. 신뢰의 축적. 페루는 이미 한국을 경험했다. 페루가 처음부터 한국 방산을 선택한 것은 아닙니다. 사실 페루는 이미 여러 차례 한국 방산 장비를 사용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항공기, 장갑차 그리고 군용 차량들이 그 예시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한국산 장비를 통해 페루는 한국의 기술력을 실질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영상 전환 한국 무기를 이용한 훈련 장면. 이런 경험은 페루로 하여금 한국을 약속을 지키는 파트너로 인식하게 만든 주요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무기는 단순한 무기 성능만으로 평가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후 지원과 신뢰는 더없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는 K-2를 포함한 한국산 장비의 구매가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장기적인 파트너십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기반이 됩니다. 6. 단순한 수출이 아니다. 함께 만드는 방식. 현지 조립 공장. 한국은 단순히 무기를 팔고 떠나지 않습니다. 이번 페루와의 계약은 그 동반자의 관계를 강조합니다. 한국은 현지에서 전차를 조립하고 기술을 공유하며 인재를 양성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는 체계적인 협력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방식은 페루의 산업을 성장시키고 동시에 장비의 지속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따라서 한국 방산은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한 번의 거래가 아니라 페루와 한국 양국의 산업 발전을 상호 촉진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7. 결론. 왜 한국 방산은 잘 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한국 방산이 세계 시장에서 성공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대답은 간단하지만 동시에 깊이 있는 의미를 지닙니다. 한국 방산은 현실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무기를 설계하고 실제 전장에서 검증되며 상대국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페루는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한국 방산이 세계로 나아가는 방향을 제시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 나라와 협력하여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의 위치를 더욱 확고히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